오늘은 부활의 첫 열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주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는 이 방언과 예언과 같은 신령한 은사를 사모하고 그 가운데 교회의 덕과 질서를 세우라는 말씀을 배웠습니다. 오늘 십오 장은 고린도 교회 안에 있었던 부활 논쟁에 대한, 어, 말씀입니다. 그 당시 이미 그 유대교 안에서도 사두개파는 이제 부활이 없다고 하였었고 바리새파는 부활이 있다라고 하였었기 때문에 어쩌면 초대교회에 이어서도 이 부활에 대한 논쟁이 있는 것이 당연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바울은, 어, 앞선 십이 절에서 결론부터 이야기하였습니다. 십이 절에 보시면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 전파되었거늘 너희 중에서 어떤 사람들은 어찌하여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이 없다 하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셨던 것이 그 당시에 너무나 분명했기 때문에 실제로 이 부활이라는 것이 있다라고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 아시아는 물론이고 유럽과 모든 지역에 예수님의 부활의 소식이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사도들이 이 선교 여행을 통해서 교회를 세우기 전에 이미 부활의 소식이 그보다 빠르게 고린도를 지나서 로마에도 이미 퍼져 있었습니다. 이 고대 시대에는 어떤 통신시설도 없고 또 우편시설도 없었다 보니까 원래는 이제 아무리 핫한 소식이라 할지라도 최소 백 년에서 이백 년에 걸쳐서 그 소식이 기록도 되고 전 세계적으로 조금씩 전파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이 소식은 불과 몇 달 만에 기록된 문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거의 오늘, 오늘날로 치면은 뉴스 속보 수준인 것입니다. 만약에 이것이 잘못된 그 당시의 헛소문이었다면 그 일 세기경에 충분히 반박할 수 있는 여러 기도, 기록들이 있어야 하는데 온통 부활의 소식들이 넘쳐나게 존재하는 것을 보면 그 당시 부활하신 예수님을 목격한 사람이 너무나 많았던 것입니다. 오늘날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죽음 자체를 의심할 수 있습니다. 이 부활하셨던 그 목격자와 기록이 그렇게 많다면 사실 애초에 죽으시지 않은 건 아닐까. 뭐 예를 들어서 십자가에서 약간 기절 상태나 가사 상태에 빠지셨다가 건강이 회복되어서 이 무덤에서 나오신 것은 아닌가라고 생각하기도 하는데요. 그러나 오늘날 현대의학으로도 그것은 불가능하다고 말합니다. 그 당시 로마의 십자가 처형은 이미 채찍을 맞아서 등이 다 찢게 되어, 찢겨지고 또 손과 발에 못으로 관통상을 당하고 또 최후의 옆구리에 창을 찔러서 모든 피와 물을 빼는 것으로 죽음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십자가를 수직으로 세울 때 그 모든 상처들이 심하게 벌어져서 출혈이 아주 극심한 상태로 땡볕에서 여섯 시간을 방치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라면 절대 살아날 수가 없는 확실한 그 당시의 처형 방식이라고 오늘날의 의사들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살던 시대가 이 기원 후 일 세기로 성경뿐만이 아니라 그 당시에 이미 여러 기록과 문헌들이 오늘날까지 충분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확실하다고 지금 알고 있는 우리나라나 또 전 세계의 역사는 일관된 그 한두 개 남아있는 자료를 보고 어, 그럴 것이다라고 믿는 것이지만, 예수님의 부활에 관한 이 기독교에 관련된 기록과 목격자들은 어, 셀 수 없을 정도로 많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 초대, 그 당시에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예수님의 부활을 더 확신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모두가 죽음을 무릅쓰고 이 부활을 전파했기 때문입니다. 보통 오늘날의 다른 어떤 이단이나 사이비의 경우에는 어, 돈이나 명예 등 그들만의 다른 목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었습니다. 그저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기 위해서 모두 한 명 한 명 그렇게 다 순교했습니다. 왜 그들은 그렇게 했을까요? 그들은 직접 보았기 때문에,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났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그런 그리스도의 부활이 이미 우리에게 확실하니 우리도 마찬가지로 반드시 부활할 것이라고 강조하는 것입니다. 십육 절부터 십구 절까지 그 말씀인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리라. 아멘. 이 부활이 정말 없다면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그 사람은 너무나 불쌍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 절에서 말씀하는데요. 이십 절은 우리가 한 목소리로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아멘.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습니다. 이 부활은 온전한 부활을 의미합니다. 물론 구약과 신약에서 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난 기적들은 많이 있었거든요. 예를 들어서 엘리야가 기도했을 때 죽었던 사르밧 과부의 아들이 다시 살아났었고, 신약의 베드로는 죽은 다비다를, 바울은 죽은 유두고를 다시 살려내는 그런 기적을 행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온전한 부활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사르밧 과부의 아들도 다비다도 유두고도 어, 나중에 다시 수명이 다해서 죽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사흘 만에 살아나신 것은 영원하고 온전한 부활의 첫 열매였습니다. 우리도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을 때, 부활하신 주님을 바라볼 때 눈앞에 보이는 이 세상의 삶만 살지 않기를 원합니다. 영원하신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주목하고 싶은 부분은 이 죽음에 대해서 잠을 잔다고 계속 말하는 부분입니다. 이 십오 장에서만 네 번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 외에도 죽으면 이 잠을 잔다라는 표현이 성경 곳곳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즉 사람은 죽어서 잠을 자다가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모두가 일어나서 부활하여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심판대에서 판결을 받고 우리는 비로소 천국에 들어가게 됩니다. 죽음이 정말 잠을 자는 것과 같다면, 그리고 반드시 일어나서 우리가 부활할 수 있다는 것을 믿는다면 전혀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됩니다. 우리가 평소에 밤에 이제 숙면을 취하고 잠을 잘 때 푹 잘 자고 일어났을 때 너무나 또 개운하고 편안하시지 않습니까? 잠이 들 때 비록 우리는 스스로 사고하지 못하지만 나의 생각이 잠을 잘 때는 오래 멈추어져 있지만 내일 아침에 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기 때문에 아무런 걱정도 두려움도 없이 편안하게 잠, 밤에 잠들 수가 있습니다. 즉 우리의 죽음도 마치 잠자는 것과 같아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 다시 일어날 것이라는 그 믿음이 있으면, 그 부활의 소망이 있으면 아무런 걱정도 없이 평소에 그냥 잠자는 것과 똑같이 편안하게 죽음을 맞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이런 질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장례식에서 이 장례 예배를 드릴 때 지금 고인은 천국에서 하나님 품에 계시다고, 생전에는 뭐 병을 앓고 여러 고통 속에 계셨지만 지금은 너무나 평안하고 지금 기쁨 가운데 계시다고 그렇게 유가족들을 위로하지 않습니까? 분명 성경 곳곳에 죽으면은 잠을 자다가 예수님 재림하실 때 부활해서 심판대 앞에 서고 그 이후에 천국에 간다고 나와 있는데, 우리는 이 죽음 이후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그래서 성, 성경에는 사람이 죽어서 잠을 잘 때 낙원과 음부의 이야기가 여러 곳에 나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에 나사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거지 나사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에 그 거지가 죽어서 천사들에게 받들려 아브라함 품에 들어가고, 반대로 부자도 죽어서 장사되매 그가 음부에서 고통 중에 눈을 들어 저 멀리 아브라함 그의 품에 안겨있는 나사로를 보고 라고 말씀합니다. 거지 나사로는 죽었을 때 아브라함의 품, 즉 낙원에 있게 되고, 이 반대로 부자는 죽어서 음부에서 고통받으면서 그래서 자신의 살아있는 형제들에게 자신의 그런 현재 상황들을 경고하고 싶다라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분명히 이때는 뭐 종말이나 예수님 재림하시기 전인데도 이미 죽은 자들이 음부와 낙원으로 나뉘어져 있죠. 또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삼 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옆에 달린 강도가 주님 나를 기억하소서라고 말하자 예수님이 오늘 나와 낙원에서 만나자라고 하십니다. 예수님도 낙원의 존재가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또 우리가 매주 고백하는 사도신경에서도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이 부분의 원어를 살펴보면 이 죽은 자 가운데라는 단어가 음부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을 때 단순히 잠깐 정신만 잃고 가사 상태에 빠지신 게 아니라 정말 죽으셔서 음부에까지 내려가셨다가 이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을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모든 교회가 쭉 고백해 왔습니다. 이처럼 성경 곳곳에서 이 낙원과 음부에 대한 말씀들이 여럿 있는데, 마치 낙원은 천국과 같은 곳으로 또 음부는 지옥과 같은 곳으로 묘사되곤 합니다. 물론 완벽하고 영원한 천국과 지옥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언젠가 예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고 모든 영혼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심판을 받고 그때 영원한 천국과 지옥으로 나눠지는 것이 종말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과 달리 종말이 오기 전에 만약 낙원과 음부가 있다면 어떤 곳인지 우리가 정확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카톨릭에서는 심지어 이 낙원과 음부 사이에 연옥이라는 대기실이 있다고 말하지만 우리 개신교에서는 그 연옥의 존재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고 또 부정하게 됩니다. 천주교 장례식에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아직 그 고인이 연옥이라는 대기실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고인을 위해서 계속 중보기도를 하게 되지만, 어, 기독교 개신교 장례식에서는 고인이 이미 천국에 가 계시기 때문에 남겨진 유가족들을 위해서 그들을 위로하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흔히 장례식에서 고인이 소천하셨다, 천국에 가셨다라고 선언하는 것이 낙원과 음부 사상에 깔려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죽었을 때 잠을 자게 되고 그 잠을 자면서 믿는 자는 낙원에 거하다가 예수께서 다시 이 땅에 재림하실 때 부활하여 모두 일어나서 심판대 앞에 서게 되고 천국에서 영원한 삶이 이어지게 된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절망으로 가득한 이 세상에서 도저히 답이 없는, 보이지 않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의 그 부활이 너무나 놀라운 제삼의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생각지도 못한 결말이고 세상을 이미 다 이기신 그 승리이자 반전입니다. 그렇게 부활의 첫 열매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인생은 이제 달라지게 됩니다. 더 이상 죽음이 두렵지 않게 되고 죽음은 잠을 자는 것처럼 너무나 당연하고 익숙한 일이며 우리는 영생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땅의 것에 대해 너무 과도하게 몰입하거나 이 일에 쩔쩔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라면 바울이 말한 것처럼 너무나 불쌍한 인생인 것입니다. 우리의 일터와 가정과 교회에서 모든 순간 가운데 이 부활의 기쁨의 소식이 흘러넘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우리의 죽음, 죽음 너머에 그 영원한 삶을 기억하며 이 땅의 모든 고통과 아픔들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